우리 옆 사람과 한번 같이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예, 옆 사람 얼굴을 보고 누구 닮았습니까? 이야기를 해주셔야죠, 이제. 누구 닮았습니까? 예, 예. 집사님 얼굴을 보니 예수님의 얼굴을 보는 것 같아 너무 좋습니다. 그렇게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같이. 예. 권사님 얼굴을 보니 예수님의 얼굴을 보는 것 같아 너무 좋습니다. 아멘이십니까? 예, 그렇게 우리의 얼굴이 많은 사람들 앞에 나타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은 어, 예수의 사람으로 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같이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교부 크리스토의, 크리스토스톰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 외국 사람이죠. 그래서 발음이 잘 안 좋습니다. 저는 토종 한국인이라. 예. 교부 크리스토스톰의 아름다운 이야기가 있는데요. 잠깐 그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이 크리스토스톰은 로마 황제의 황제로부터 어, 예수님을, 예수를 믿지 말고 그리스도를 믿지 말라라는 통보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신앙을 포기하라라고 하는 그런 말을 들었습니다. 그런데 이, 황, 이 크리스토, 크리스토스톰은 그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로마 황제가 이 크리스토, 크리스토스톰을 잡아서 독방에 가두어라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그 신하가 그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황제에게. 왕이시여, 그리스도인들은 잡아다가 독방에 넣어놓으면 엄청나게 좋아합니다. 혼자 기도하고 찬양하면서 혼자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 되었다고 너무나 좋아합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황제가 큰 소리로 고함을 지르는 겁니다. 크리스찬이면 별거냐? 빨리 집어넣어라 그랬습니다. 그랬더니 도대체 혼자, 혼자 놔두면 안 됩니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그 황제가 그러면 극악무도한 살인자가 갇혀있는 감방에 집어넣어버려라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랬더니 그 신하가 또 하는 말이, 만약에 그리스도인들을 거기다 집어넣으면 거기 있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한 겁니다. 그랬더니 황제가 화가 났습니다. 그러면 그냥 잡아다가 사형을 시켜버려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신하가 또 황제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왕이시여, 그리스도인들이 제일 좋아하는 게 무엇인 줄 아십니까? 라고 묻습니다. 그랬더니 황제가 무엇이냐라고 하니까 이 신하가 이야기를 해줍니다. 그리스도인들의 평생 소원이 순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황제가 이러지도 못, 저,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큰 소리로 화만 냈다는 소리가 있습니다. 물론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우리가 느껴지는 것은 여러 가지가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교부 크리스토의, 크리소스톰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나의 모습과 조금 비교해 보면 뭔가 달라 보이지 않습니까? 그리스도인들, 정말로 나는 그리스도인인가라는 생각을 가져야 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 이렇게 생각을 한다는 것입니다. 혼자 놔둬도 신앙생활을 잘하는 사람, 옆에 사람을 붙여주면 전도하는 사람, 죽이려고 하니까 순교한다고 좋아하는 사람. 여러분, 이게 저와 여러분입니까? 이제는 말씀을 못 하시는 것 같습니다. 이게 저와 여러분들이 돼야 할 줄로 믿습니다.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란 이렇게 많은 사람들로부터 정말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인정받는 사람, 그게 진정한 그리스도인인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예수의 사람이란 어떤 사람일까요? 첫 번째 오늘 말씀에 보니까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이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즉 다시 말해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죽은 사람. 그 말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죽고 자신은 죽고 이제 예수님의 의로만 사는 사람. 예수의 사람은 온전히 예수님으로만 옷 입은 사람입니다. 자신의 것을 나타내지 않고 예수님만 나타내는 사람이다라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에 보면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라는 고백이 있습니다. 이것은 사도 바울의 고백입니다. 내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습니다. 이제 내가 살아있는 이 생명, 이 생명은 내 생명이 아니라 누구의 생명이라고요? 예수 그리스도가 사신 것이라는 고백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떤 사람입니까? 여러분 안에 예수님이 계시는, 예수님이 살아있는, 여러분이 죽고 예수님이 살아계시는 사람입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예수의 사람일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의 사람입니다 라고 많은 사람들 앞에 고백하죠. 그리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나는 어디 교회 다닙니다. 나는 어떻게 신앙생활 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많은 사람들 앞에 나는 예수의 사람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할 것입니다.
우리의 입술의 고백을 통해서 분명하게 많은 사람들은 내가 예수의 사람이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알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와 함께 동반되어져야 하는 부분이 있겠죠. 내가 이야기한 것처럼 나의 삶의 모습은 어떠하는가라고 하는 부분들입니다. 때때로 우리에게 우리 자신의 정욕이 나를 지배하고 나를 다스리고 나를 움직이게 만들고 내 안에 있는 욕심이 나를 가득 채우게 만들어서 남의 것까지 내 것으로 채우려고 하는 그런 욕심이 나를 지배하고 나의 생각과 사상이 나의 길을 세워가며 어느 것도 받아들이려고 하지 아니하는 고집불통의 사람, 그런 고집 속에 살고 있는 저와 여러분이 아닐까요? 어떻습니까? 제가 여러분 방금 이야기한 것 중에서 나는 절대 그런 모습이 없어 라고 하시는 분들, 저와 한번 눈을 한번 마주쳐 보시게. 예, 어우, 다들 나는 그런 게 없어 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저는요, 말씀을 준비하면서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요, 이러한 것들이 내 안에도 너무나 많이 있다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저는 누구보다도 욕심이 많습니다. 누구에게 지려고 하지 않습니다. 지고 싶지도 않습니다. 그러면 뭐가 있을까요? 승부욕이 있겠잖아요. 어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아니하고 이기려고 하는 그러한 욕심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저 조그마한 놈이 당차다라는 소리를 많이 들었습니다. 근데 그게 다 없어지지는 않더라고요. 언젠가는 또 나타나게 되고 언젠가는 또 드러나게 되고 무언가 하려고 하면 그것이 먼저 앞서 있고 내가 져주기보다 이기려고 하고, 저는 스포츠를 하려고 스포츠를 하잖아요. 저번에 강도사님과 잠깐 이렇게 그 배드민턴 잠깐 쳤는데 저는 승부욕이 있습니다. 이겨야 됩니다. 근데 강도사님은 마음이 좋습니다. 그냥 허허 하고 즐기면 되는 겁니다. 근데 저는 이겨야 되는 거예요. 어때요? 이 마음에 욕심이 있는 거잖아요. 지고 싶지 않다라는 거죠. 물론 좋은 마음이겠죠. 승부욕이 강하다고 하는 것은 이 땅에 살아남는, 이 땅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잖아요. 그렇지만 오늘 성경에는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죽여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죽여라.
여러분, 저만 그런 게 있을까요? 아니잖아요. 나에게도 순간순간 튀어나오는 것들이 분명하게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러한 것들을 누르고 더 이상 나오지 못하게 하나님 나를 도와주십시오라고 하지 않는다면 나는 어떻게 됩니까? 그리스도로 사는 사람이 아니라 내 뜻대로 사는 사람이 되겠죠. 말로는 나는 예수의 사람입니다 라고 하고 절대로 예수의 사람이 되지 못하는 거겠죠. 이게 우리 삶 속에 그냥 버젓이 나타나는 하나의 습관, 습관처럼, 또 나의 삶의 모습 속에 그냥 나타나는 나의 삶의 모습이 그대로 드러나는 것입니다. 스스로 내가 십자가에 죽어야지, 내가 죽고 예수님이 살아야지 하는 고백을 수없이 많이 했지만 그 고백에 비해 삶의 모습들이 순간순간 엉망이 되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나는 절대로 그렇게 살지 않아. 나는 절대로 그런 마음이 없어 라고 하시는 분 정말 자신 있게 손을 들 수 있을까요? 저조차도 손을 들 수 없을 만큼 창피하고 부끄럽습니다. 같이 잠깐 배드민턴 치면서도 뭐가 생겼다고요? 승부욕이 생겼다잖아요. 이기려고 하는 마음이 생겼다잖아요. 같이 앉아서 커피를 마시고 웃는 사이인데, 이 사역을 같이 감당하는 사이인데, 여러분, 우리의 모습이 바로 그런 모습이라는 겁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날마다 우리 자신을 십자가 아래 내려놓고 내가 살아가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나는 예수의 사람이다. 내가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살아가신다 라는 그러한 고백, 그리고 그 안에 내 뜻이 아닌 예수님이 살아 움직이도록 만들어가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가 우리의 고백과 행동이 일치하기를 원하십니다. 고백 따로 행동 따로가 아니라 고백과 행동이 일치하는 믿음이 저와 여러분, 우리 성도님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의 사람들은 믿음은 믿음을 통한 삶을 살아야 하고 삶을 통한 믿음을 증거해야 합니다. 우리는 믿음을 통한 삶은 살아갑니다. 반절은 성공한 것이죠. 그러나 삶을 통한 믿음을 증거하는 것에는 우리가 연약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믿음이 있기에 지금 이 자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많은 사람들 앞에 나는 믿음의 사람입니다. 나는 하나님 믿는 사람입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그렇다면 그와 함께 동반되어져야 하는 부분이 무엇입니까? 그 믿음의 고백과 함께 나의 삶이 동반되어지고 그 삶을 통하여 사람들에게 나를 보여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여기에 와서, 우리 교회에 와서 교회에 나오지 않는 사람들에게 계속해서 심방전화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 심방전화를 하면서 마음 아픈 소리를 참 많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소리 중에서 제가 오늘 기도 제목과 함께 나눴던 고백 중에 하나가 우리 교회가 좋은 소문이 나게 해주십시오 라고 하는 기도 제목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많은 소리, 많은 사람들에게 소리를 들어보니까 우리 교회가 좋은 소리가 아닌, 좋은 소문이 아닌 오히려 좀 나쁜 소문이 많이 돌더라고요. 그래서 마음이 너무 아팠습니다. 왜 그럴까? 왜 교회가 그런 소리를 들어야 하고, 왜 교회가 그런 지탄의 소리를 들어야 하고 그렇게 손가락질 받아야 할까? 지금도 마음이 너무 아픕니다. 여러분, 누가 변해야 할까요? 이 교회가 변해야 할까요? 내가 변해야 할까요? 예, 내가 변해야 합니다. 내가 변해야 우리 교회가 칭찬받습니다. 내가 변해야 우리 교회가 칭송받는 겁니다. 그 교회 정말 좋은 교회야. 그 교회 가야 정말로 참다운 신앙을 하는 교회야 라고 칭찬을 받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우리가 어떻게 살았든지 이제는 칭찬받는 교회로 우리가 우리 교회를 세워갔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은 이 교회를 잘 만들어 놓고 잘 지어 놓고 아름답게 꾸며 놓고 이것이 아닙니다. 내가 그리스도인이고 내 안에 예수가 산다면 그 예수님처럼 많은 사람들 앞에 나를 보여드려야 되고 나타내야 하는 것입니다. 나는 잘하고 있었어. 물론 그런 분도 계실 겁니다. 그렇지만 그런 생각도 중요하지만 앞으로 더 잘해야지라고 하는 그런 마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하지 않을까요? 여러분, 바꾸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변해 갔으면 좋겠습니다. 전화를 하면 네, 지금은 좀 상황이 어렵지만 정말 곧 나가겠습니다 라고 하는 소리가 들렸으면 좋겠습니다. 다시는 그 교회에 안 갑니다. 쳐다도 보기 싫습니다 라는 소리를 들을 때 저는 눈물이 났고 마음이 아팠습니다.
이 교회에 제가 사 개월 정도밖에 되진 않았지만 이 교회를 많이 사랑합니다. 저보다 여러분들이 이 교회를 더 사랑하시잖아요. 어렸을 때부터 다녔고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오십 년 이 교회를 다니신 분들입니다. 그렇다면 죽어가는 이 교회를 살리는 것은 내 몫이어야 될 것입니다. 바로 내 몫, 바로 여러분 몫. 이게 우리 안에 있어야 하지 않을까요? 이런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절대 그 교회를 가고 싶지 않습니다라는 것이 아니라 나는 꼭 그 교회를 가겠습니다라고 하는 그런 소리를 듣는 우리 교회, 우리 구례중앙교회가 되기를 또 소망해 봅니다. 그렇게 만들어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십자가에 완전히 죽어야 합니다. 죽지 않으니까 이런 소리를 듣는 것입니다. 십자가에 달려있긴 하지만 죽기 싫어서 몸부림만 치고 있지 죽지 않으니까 어떤 현상이 나타납니까? 내 의가 나타납니다. 내 욕심이 나타납니다. 완전하게 죽어야 하나님이 나를 새롭게 하실 것입니다. 완전하게 죽어야 하나님의 의로 옷을 입게 될 것입니다. 완전하게 죽어야 하나님이 원하시는 주님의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죄송한 말을 하겠습니다. 죽으십시다. 십자가에서 죽으십시다. 그것이 내가 살아나는 길이고 우리 교회가 살아나는 길입니다. 예수의 사람은 목적이 바뀐 사람입니다. 자신은 이제 죽고 예수님을 통해서 살았으니 자신의 목적이 아니라 예수님의 목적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라고 로마서 팔 장 육 절 말씀에 있습니다. 사람의 목적은 잘 먹고 잘 사는 것입니다. 내 배가 부르는 것입니다. 사람의 목적은 하늘에 있지 않고 땅에 있는 것입니다. 아무리 아니라고 해도 부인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사람의 목적은 이 땅에서 잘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목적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의 목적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목적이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에 의해 하나님을 위하여 창조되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을 하나님을 필요로 하는 사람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옳지 않습니다. 우리가 창조되어진 이유, 우리가 만들어진 이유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고 하나님 앞에 영광되어지기 위해서입니다. 여러분, 그 사실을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우리가 살아가야 할 삶의 방식과 목적이 분명하게 있는 것입니다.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를 높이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목적에 따라서 우리가 삶을 살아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목적이 바뀌면 인생에 걸어가는 길도 바뀌게 됩니다. 세상의 것이 목적이 되어지면 세상의 길을 걷게 되어 있고 세상의 길을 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하늘 아버지께, 하나님께 목적을 두면 하늘 아버지의 길을 가게 되고 하나님의 길을 가게 되고 예수님의 길을 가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의 길을 가는, 그리스도의 길을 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목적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입니다. 내가 돈을 버는 목적, 내가 일을 하는 목적, 내가 공부하는 목적, 내가 하는 모든 일들이 어떤 목적에 있는지, 내 배를 부르, 내 배를 부르게 하고 우리 가정을 부유하게 하고 내 배만 채우고 나만 잘 싸면 되고, 이것이 목적이 아니라 내가 하는 모든 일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이 되어지는 일인지 생각하고 고민하고 그 길을 가야 할 것입니다. 그게 우리가 가야 할 길입니다. 그 목적을 정해서 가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세상에서 일을 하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내가 처한 곳에서 어디를 바라보고 어디를 바라보고 무엇을 바라보고 가는 것이냐 하는 것입니다. 돈을 바라보고 출세를 바라보고 내 영광을 바라보고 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처한 직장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보고 우리 가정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보고 내가 있는 그곳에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걸어간다면 그것은 분명하게 목적이 하나님께 있는 목적이 바뀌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그렇게 저와 여러분들이 이 땅에서 삶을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또 예수의 사람은 성령으로 사는 사람입니다. 자기가 원하는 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충만함으로 성령이 이끄시는 대로 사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주님께 구해야 할 것은 나와 함께 하시는 성령의 역사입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하나님이 오늘 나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깨닫고 이해하고 살아계신 하나님과의 회복된 관계 속에서 그렇게 삶을 살도록 구해야 합니다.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내가 판단하는 대로, 내가 지금까지 경험한, 경험한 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먼저 묻고 하나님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여러분, 그렇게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얼마나 하나님께 묻고 살아가십니까? 저는 예전에 한 이런 버릇이 있었습니다. 길을 가다, 길을 가다 어떤 일이 있거나 결정해야 할 부분이 있으면 속으로 중얼중얼 합니다. 뭐라고 중얼중얼 할까요? 침을 탁 뱉어가지고 이렇게 할까요? 속으로 중얼중얼 합니다. 하나님, 지금 나에게 처해진 상황이 이런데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을 갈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선택을 할 수 있을까요? 그래서 옆에 있는 사람이 저희 보고 뭐라고 그랬습니다. 너는 길 가면서 혼자 중얼중얼하고 그렇게 가냐? 누가 보면 미친놈이라고 그러지. 그런 버릇이 저에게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그렇게 살아갑니다. 특별하게 기도 시간을 가지고 기도를 하고 있는 시간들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순간순간 하나님께 묻고 기도하며 내가 결정해야 할 부분들을 묻고 나아갑니다. 여러분, 목사가 기도를 많이 안 해서 참 죄송합니다. 교회가 일이 많더라고요. <laughs> 어, 우스갯소리입니다. 예, 저도 많이 기도를 해야 하지만 순간순간 이렇게 하나님께 기도하고 성령의 역사하심을 묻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러한 버릇을 들인다면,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 내가 오늘 어떻게 살아갈까요? 라고 하나님께 묻고 살아간다면 조금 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 성령과 함께하는 삶, 성령님이 인도하는 삶을 살지 않을까요? 여러분, 그렇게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변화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과의 회복된 관계 속에서 살도록 항상 노력해야 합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말씀하시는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는 우리의 인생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이것은 육신으로는 할 수는 없는 일입니다. 우리의 육신으로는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직 예수님의 십자가의 구속하심의 믿음을 통해서만이 성령의 능력을, 성령의 능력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즉 다시 말해서 예수님 떠나서는 성령의 능력이 절대로 나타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 안에 먼저 뭐가 있어야 한다고요? 십자가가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십자가가 내 안에 단단히 붙들려 있을 때 성령의 능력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성령의 능력대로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힘으로 살아갈 때 성령의 도우심을 받지 못하고 살아갑니다. 우리의 능력으로 살아갈 때 성령님이 뭐라고 하실 것 같습니까? 그래 해봐라, 네가 네 힘대로. 예, 이것이 딱 맞잖아요. 그죠? 여러분, 자식들을 다 키워봤으니까 잘, 잘 알잖아요. 자식들이, 자녀들이 아빠, 엄마, 내가 이게 좀 부족한데 나를 좀 도와주면 안 돼? 라고 했을 때 여러분 어떤 마음이 드십니까? 이것이 아직도 이런 마음입니까? 안 되더라도 도와주려고 합니까? 힘에 부치더라도 도와주려고 하는 것이 부모의 마음입니다. 맞잖아요. 그런데 하물며 하나님께서 하나님, 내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 라고 했을 때 네 뜻대로 해봐라 라고 하시는 게 하나님의 음성일까요? 친히 그 음성을 들려주시고 알려주시는 게 하나님의 음성일까요? 하나님은 친히 우리의 길을 알려주시고 이끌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 하나님께 우리의 생각과 뜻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나아갈 수 있는, 그리고 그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자녀가 그렇게 이야기할 때 우리는 얼마든지 도와주고 싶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으면 뭐라고 합니까? 우리는 그래, 네가 한번 해봐. 해보고 안 되면 찾아와 라고 이야기하잖아요. 너도 실패를 해봐야 쓴맛을 알 거 아니야. 성령님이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시면 우리는 실패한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 한번 해보고 찾아와. 그 소리를 들으셨습니까? 그러면 우리는 실패했습니다.
성령님께서 친히 말씀을 통해서 또 목사님의 설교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가르쳐 주십니까? 그러면 그 인생은 성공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우리가 성공한 인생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우리 자신을 십자가 아래 내려놓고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성령의 충만함과 도우심을 입는다면 우리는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우리의 정욕을 따라 살아가지 않고 모든 것들을 물리치고 성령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성령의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삶을 잘 감당하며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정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고 이제 나는 죽고 예수가 사는 인생, 우리의 삶을, 삶의 목적을 예수님께 맞추어 가는 인생, 내 마음대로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는 그러한 인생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